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구일자 티비조선 뉴스를 보면 광주 정신이 곧 정율성 정신이다 이렇게 강조한 강기정에게 오일팔 단체가 민주화운동 정신 훼손이라고 강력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기정 이 시장에 의하면 광주 정신은 곧 정율성 정신하고 같은 맥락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굉장히 지금 사상, 이념, 신념 여러 가지 이런 체제 전쟁 중입니다. 민주당 소속인 강기정 광주시장은 정율성 기념공원 건립을 반대하는 것은 낡은 이념 공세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념이 무엇입니까? 신념, 이념, 사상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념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강기정 시장이 어떤 이념 사상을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정말 내 고향 전라도 큰 일입니다. 큰